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영상에서처럼 약 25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대단지가 앞에 있는 뛰어난 입지 조건의 건물입니다. 그만큼 도로교통도 잘 정비되어 있고 학원가 밀집지역부터 마트, 미용실 등 필수 상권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본 건물로 가는 중입니다. 해당 위치에서 진평 먹자골목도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어 젊은 임차인들의 수요가 특히 더 높은 편입니다. 1층 상가 규모가 30평이라 후에 직접 운영하시기에도 좋고 선호도 높은 코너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남동향을 향하고 있는 전면부입니다. 양옆으로 나누어져 편의성 좋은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8대입니다. 전체 벽면 타일로 시공되어 깔끔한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1층 상가 1, 2층 원룸 1 미투둘 투룸 1, 3층 원룸 1 미투둘 투룸 1, 4층 원룸 1 미투 1 3룸 1로 총 12가구 구성입니다. 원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베란다, 부엌이 개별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바닥과 몰딩 곳곳 우드톤으로 통일감 있게 시공되었고요. 풀옵션 구성으로 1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네요. 인근 아파트 대단지가 한눈에 보이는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8억입니다. 대지 87평, 건평 180평, 총 보증금 4,300만, 은행 융자 3억 2천만, 이자공제 후 순월세 275만원, 인수금 4억 3,700만원입니다. 주인세대까지 있어 후에 직접 거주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위치가 좋은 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